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국민의힘이 대선 공약으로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과 주 오십이 시간제 폐지를 공식화했습니다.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유연근무를 통해 워라밸을 높이고 생산성도 잡겠다며 실질적인 변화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 예로 울산 중구청에서 운영 중인 방식이 소개됐죠. 월, 목 아홉 시간, 금요일 네 시간 근무하는 형태입니다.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의 주 사 일제 공약에 대해서는 비현실적이고 포퓰리즘이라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. 한편 국민의힘은 주 오십이 시간제에 대해서도 획일적 규제라며 제도 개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근무시간 개혁을 둘러싼 논쟁, 대선판 최대 이슈로 떠오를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